예, 예수님께서 그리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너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던져주고 계십니다. 제가 잘못 율동 잘하죠? 예, 제가 잘못 이야기했으면 C급이 아니고 D급입니다. 예수님의 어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 중에 크게 따르는 부류는 두 부류입니다. 군중의 모습을 띈 사람, 제자의 모습을 띈 사람. 군중이라는 것은 자기가 필요할 때 그냥 따라다니다가 남들이 가자 그래서 따라다니다가 자기한테 별 이득이 없는 것 같으니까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사람이 군중입니다. 그러나 제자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주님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 오해를 받더라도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더라도 그 사람 때문에 성당에 안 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제자라는 겁니다. 사순 시기에 우리 성경을 묵상하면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바로 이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유다, 사순 그러면 항상 유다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유다의 장면이 나오는데 유다의 장면 바로 앞에 누구를 놓느냐면 마리아 막달레나라는 여자가 나옵니다. 두 사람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와 유다의 차이점은 뭔가? 마리아는 주는 사람입니다. 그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나 자신을 내어줄 수 있을까? 두 번째는 유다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이득을 얻을까? 그래서 이 여인의 선행적인 모습을 보고 뭐라 그럽니까? 아, 나도 저렇게 닮아야지가 아니라 오히려 아이고 저게 돈이 300데나리온어치나 되네. 계산합니다. 계산하는 사람 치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 못 봤어요. 부부간에도 싸우면 뭐라 그럽니까? 당신이 지금까지 나에게 해준 것이 뭐가 있어? 고개 까딱까딱 하시는 거 보니까 그런 경우가 좀 있는 모양이죠. 자녀가 부모에게 뭐라 그럽니까? 아빠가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어? 그것은 가족의 관계가 아니라 계산의 관계입니다. 우리 젊은 아이들이 연애하다가 막 그때는 부모님한테 용돈 다 써가지고 다 어디 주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 어디 주느냐면 여자친구한테 주는 거죠. 엄마는 현금 쪼가리 핸드백 들고 다닐 때 그 돈 다 받아가 여자친구한테 구찌는 너무 비싸고 MCM이라는 좀 저가 로고 이런 거, 요거를 주고 나서 헤어질 때 뭐라 그러냐면 이때까지 내가 해준 거 다 내놔. 결국 연애를 마음으로 하지 않고 머리 계산으로 해요. 그냥 항상 뭔가 계산하니까 내가 받은 게 없다는 사람을 생각하니까 우리는 부부관계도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항상 아쉽다 생각합니다. 부족하다. 그러니까 부부관계가 깨지죠. 그런데 오늘 부부끼리 오신 분, 옆에 앉아 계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예, 이게 우리 신안성당의 부부 생활입니다. 거의 뭐 따로따로 이렇게 앉아요. 예. 자, 오늘 같이 앉아 계신 분들은 제가 보약을 하나 드릴게요. 부부간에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나한테 가분한 사람이다. 아빠는 나에게 정말 가분한 사람이야. 평생 동안 나를 먹여 살리시기 위해서 정말 마지막까지 좀 쉬셔야 되는데 일자리도 놓지 않고. 당신은 나에게 가분한 사람이야. 내가 뭐라고? 지금까지 나와 함께 이렇게 살아주고. 당신은 나에게 정말 가분한 사람이야. 자식들 다 키우고 또 뒷바라지하고. 우리 부부끼리 오신 분들은 마주보면서 당신은 나에게 가분한 사람이야 한 번만 해보시겠어요? 시작. 당신은 나에게 가분한 사람이야.
있을 때 잘하십시오. 저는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저는 결혼 생활하면 참 잘했을 것 같죠? 그러나 그놈이 그놈입니다. 살아보면 다 아시더라고요. 낯선 놈보다 익숙한 놈이 낫다. 예, 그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유다가 결정적으로 주님의 제자로서 졸업장을 받지 못한 이유가 뭔가? 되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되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순 지의 수요일을 지내면서 너희는 단식하고 울고 슬퍼하면서 마음을 다하여 나에게 돌아오너라. 옷이 아니라 너희 마음을 찢어라. 주 너희 하나님께 돌아오라라는 돌아오라 이 단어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돌아오셨습니까? 본당 안에는 돌아온 탕자도 있을 거고 돌아올 탕자도 있을 것이고 돌아오지 않은 탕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제라도 세례 때의 첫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 마음이 더 중요한 것이죠. 넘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넘어졌더라도 다시 주님께 돌아오겠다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돌아온 탕자 우리 안아주는 그 그림 잘 아시죠? 나 집에 왔으니 찬양 한번 드릴게요.
지난 세월 후회하며 주께 나옵니다. 눈물 흘려 회개하며 주님께로 나옵니다. 주님께로 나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서 주여 나를 도우시어 받아주옵소서. 병이 들어 지친 내게 사랑의 주 오시었네. 소망의 주 생일 주님 나 일어나 주께 오네. 주님 오시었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서 주여 받아 주옵소서. 다시 방황하도록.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서 주여 받아 주옵소서. 다시 방황하도록. 받아주소서.
나 이제 왔으니 저를 받아주십시오라는 그 마음으로 오늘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 마음이 훨씬 더 주님 품이 푸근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매 미사 성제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는 이 성체 속에 우리가 살아갈 바를 이렇게 알려주고 계시죠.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면서 그들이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어떻습니까? 힘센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가죠. 나누지 않습니다. 병든 자, 약한 자, 어린이, 그들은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 의미를 너희들이 깨닫지 못하는구나. 내 몸이 부서지고 쪼개지고 나누어지면서 다시 너희에게 생명이 되어주겠다. 그 성체를 모시면서도 우리는 내 욕심, 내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나누지 못합니다. 매회 성체를 모시면서도 그 나눔의 기쁨, 내어줌의 기쁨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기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나갑니다. 이제 미사 마시고 이제 나갑니다. 미사 마신다 그러니까 굉장히 기분 좋아하시는데 아직 안 마쳤습니다. 미사 마시고 나갑니다. 그런데 성당 밖에 나서면 굉장히 우리는 정숙한 얼굴로, 굳은 얼굴로 나갑니다. 이 얼굴을 보고 바깥 사람들이 저 신안성당 다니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겠습니까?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기쁜 소식이죠. 기쁜 소식이라는 것은 기쁜 소식을 전한다. 복음을 전한다. 내가 기뻐야 다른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지. 그래 복음 전하라 그러면 제일 무겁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성당 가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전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기쁘다. 내가 정말 이웃 형제들 간의 나눔을 통해서 내가 기쁘다. 이거 표현 못하니까 성당 가자는 예비자, 소위 말하는 속된 말로 꼬시는데 어떻게 꼬십니까? 우리 본당 신부 잘생겨서 가자. 물론 저처럼 잘생겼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지금 우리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뭔가 우리가 기쁜 모습들을 고사질하지 마세요. 제가 신부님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이런 농담을 합니다. 사실인 건 어쩔 수 없고요. 사실이 거짓말하면 안 되죠. 예, 어쨌든 복음이라는 것은 기쁜 소식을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겁니다. 성체를 받아 모셨으니까 정말 나도 나누는 삶을 살겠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성혈을 받아 모실 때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고 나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여러분들 여기 지난번에 보니까 나가사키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들이 계시던데 갔다 오셨습니까?
온천 있는 데 갔다 오셨죠? 문젠이라는 곳에. 온천 안 가셨습니까? 안 가셨어요? 나가사키 쪽에 보면 그 순교자들이 거꾸로 매달아 가지고 믿으면 물에 그 뜨거운 물에 담갔던 그 온천이 있어요. 거기 가서 성지순례 안 하고 온천 잘했다 이러는 분들은 아니, 그건 순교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 비석이 하나 써 있습니다. 망각, 잊는다는 것, 잊지 않으려고 해도 잊혀지는 슬픔이요. 기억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기도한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을 우리 가끔씩 재계에 기억하기 위해서 연미사 봉헌하죠. 왜? 기도해달라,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한다라는 단어는 기도한다라는 뜻과 같습니다. 감사해야 될 사람을 기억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왜 서로 서운한가? 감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기도해주지 않고 감사하지 않는 그런 마음 때문에 괜히 서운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나누지 않는 것이죠. 베풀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서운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드리는 것이죠. 기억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을 우리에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너희는 이것을 기억하라 그랬어요. 겸손한 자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에 나가라. 서로 섬기는 모습으로, 서로 사랑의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것을 기억하라. 기억하지 못하면 그분의 가르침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돌아가신 우리 부모님을 기억한다라는 건 뭡니까? 그분의 가르침을 다시 내 마음속에 떠올려서 그분의 삶을, 그분의 가르침을 내 마음속에 부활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우리에게 내어주신 겁니다. 기억하라라는.